터푸라이프.
안녕하십니까, 곽배우입니다. 커뮤니티 게시글도 올렸고 썸네일에도 보셨다시피 아킬레스건 파열이 됐습니다. 한 10일 정도 됐고요. 수술하고 수술이 잘 돼서 지금 순서대로 진행하고 있는데, 산이 엄마는 주말이라 놀러 나갔습니다. 제가 같이 나가주면 좋은데 몸이 불편해서 전 집에 있고요. 운동하다가 아킬레스건 파열이 됐습니다. 저도 처음 겪는 경우긴 한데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이 발생하는 사고 중 하나더라고요. 아킬레스건 파열. 완전 파열. 똑 끊어졌습니다. <laughs> 허배우랑 계속 하고 있는 복싱이었는데 그날 사실 컨디션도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운동도 너무 재밌게 했고, 이게 너무 재밌게 했던 게 화근이었나? 관장님이 단체 운동을 시켜주셨는데 스텝 훈련이었어요. 근데 제가 조금 아웃복싱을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스텝 훈련을 또 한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 거지. 내가 좋아하는 거 하니까. 그래서 막 신나게 했어. 막 기합도 내고 막 신나게 하고 거기까지 좋았어. 그냥 이렇게 훈련이 끝나고 가볍게 이제 또 매스 스파링, 가볍게 스파링을 진행하는데 4라운드 정도 진행하려고 한 명이랑 2라운드 하고 그 다음 한 명이랑 또 2라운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려고 했는데, 다들 이제 뭐랄까 스텝이 익숙하지 않은데 스텝 훈련을 하니까 힘들어 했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익숙한 훈련이어서 좋았고 체력이 남는 것 같은데 하고선 더 막 스파링하면서 장난도 치고 신나게 했어요. 그러고선 이제 철민이랑 끝내고 동현이랑 하면서 또 신나게 또 하려고 동현이랑 막 이렇게 막 장난도 치고 처음부터 막 야, 나 이제 몸 풀렸어? 막 이러면서 막 장난치고 체력 남는 척하고 막 이러면서 또 까불었죠. 제가 형이지만 저는 더 까붑니다, 동생들보다.
진짜 별거 아닌 동작이었던 것 같은데 별거 아닌 사이드 스텝이었어요. 톡톡톡 옆으로. 사이드 스텝을 하면은 한쪽 발이 아무래도 체중을 다 받는 순간이 있잖아요. 따닥 따닥 하면서 왼쪽 발에 체중이 다 실려 있을 때 그때 뭐가 팡! 그래서 이게 링 끝이 아닌데 링 그 털 부분에 부딪힌 느낌처럼 빵 부딪히는 느낌이 들고, 혹시 누가 링 위에다가 뭐 덤벨 같은 걸 올려놨나 하고 확 돌아봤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영상을 내가 몇 번씩 훑어봤는데 나는 분명히 팡 소리를 들었어. 크게 들었어. 내 몸에서 이게 끊어지는 소리가 팡 소리니까 저는 더 크게 들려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팡 소리를 못 들었대. 그게 진짜 내가 이렇게 크게 들을 정도인데 밖에서 아예 소리가 안 나나? 해서 보니까 소리가 담겼어요. 팡 소리가. 링에 발 구르는 소리랑 비슷한 음이 나니까 사람들이 그냥 링 밟는 소리인 줄 알았나 봐. 링을 이렇게 땅 구르지 않았는데 팡 터지는 소리가 나요. 꽤 크게 나요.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 팡 소리를 듣고 이제 제 주변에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스턴트맨들도 많고. 그래서 아킬레스건 파열된 사례들을 많이 들었었는데 딱 그거랑 비슷하더라고요. 내가 들은 아킬레스건이 파열될 때 팡 소리가 난다, 총 소리가 난다, 뭐 이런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그거 같은 거야. 발을 한번 살짝 움직여 봤는데 힘이 안 들어가. 이게 내가 컨트롤 할 수가 없어. 발목을 움직일 수가 없어. 아, 이거 조금 다르다. 이거 골절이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다. 그래서 아, 이거 일단은 병원으로 가야 되겠다. 이거 쉽지 않다. 좀 불안하다. 일단 발목 붕대가 없어서 bandage로.
근데 오빠 뻑 소리가 났었어? 지금 찍어봐야 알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냐?
아, 이게 약간 피로골절처럼 쌓인 것 같아.
어,
발목에 데미지가.
어, 응.
멀쩡했거든. 갑자기 빡 끼네. 다리를 못 딛겠어.
못 찍겠어?
병원으로 가니까 의사 선생님은 단박에 아시더라고요. 아킬레스건 파열이라고. 그래서 어떻게 단번에 아시지? 했는데 그 아킬레스건 쪽이 말랑말랑해. 지금 우리는 이제 아킬레스건이 살아있을 때 여기가 만져지잖아요. 이 만져지는 게 없어. 끊어지면서 위로 말려 올라가서 아예 텅 빈 공간이 돼요. 쑥쑥 들어가고 말랑말랑해. 그러니까 만져보기만 해도 아는 거죠. 근데 또 이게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아요. 제가 이제 뭐 관련 자료 찾아보니까 아킬레스건 자체에는 신경이 거의 없대요. 아킬레스건 주변으로 신경이 조금씩 있고 아픔이 있으면 그 주변부가 같이 이제 파열되면서 손상되고 염증이 생기면서 아픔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 아픔도 뭐 그렇게 크진 않은 거죠. 그래서 아예 안 아픈 건 아니야. 욱신거림은 계속 있었어요. 근데 뭐 수술하고 나서도 저는 그렇게 큰 아픔을 느끼진 않았거든요. 뭐 수술했으니까 살 째고 한 그 정도의 아픔, 그리고 붓기 때문에 좀 욱신거림, 그리고 그 정도 말고는 생각보다 아킬레스건 파열은 아픔이 그렇게 크게 동반되진 않는다 라는 걸 느꼈습니다. <laughs> 바로 입원했어요. 병원 가서 그 다음날 수술 날짜를 바로 잡아서 수술 전날엔 입원해야 된다고 그래서 집에도 못 가고 씻지도 못하고 <laughs> 바로 입원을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수술을 했죠.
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뭐냐고요. 응? 이게 뭐냐고 지금.
할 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산아 미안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12시부터 물도 안 먹은 거지? 음식 때문에.
수술 전에 방문한 18개월 아기.
뭐야? 오늘 또 18개월 시작인데 독박 육아를 주시네요.
18개월 답네. 움직이.
아가가 왔네.
그러고 나서 한 이틀 더 있다가 퇴원을 했습니다. 퇴원한 이유는 그날 또 일정이 있어서 그 전에 촬영했던 작품 후시 녹음이 남아 있어서 퇴원해서 바로 후시 녹음 하러 갔어요. 그 정도로 뭐 아프거나 그런 건 없어서 그렇게 진행을 했죠. 근데 보통 보니까 뭐 한 일주일 정도 입원하고 퇴원하시는 분도 있고 다양해요. 저처럼 한 2, 3일 있다가 퇴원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좀 여유가 있으면 한 2주 정도 입원을 하시고, 왜냐면 2주 있다가 실밥을 푸니까 실밥 풀기 전까지 입원해서 좀 더 안정적인 환경에서 있으면 좋은 거죠. 뭐 제가 한 발로 산이를 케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있고 없고 집 돌아가는 게 조금은 달라지고, 그러니까 진아 씨도 저 때문에 계속 병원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집에라도 있으면 이렇게 좀 줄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도 빨리 퇴원을 한 것도 있어요.
퇴원은 일찍 한 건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빨리 퇴원한 이유 중 또 하나가 있는데, 병원에 오래 있으면, 내가 환자는 맞지만 말이 이상한데 병원에 오래 있으면 환자화가 돼요. 되게 피폐해져, 사람 자체가. 내가 병원과 녹아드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병원에 오래 있으면. 그래서 저는 그 느낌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좀 건강하지 않은 느낌이에요. 빨리 이 좀 건강한 쪽, 건강한 환경에서 있는 게 더 그쪽으로 스며드는 걸 원하는 편이어서 빨리 퇴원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어요. 후시녹음 같은 경우는 미루려면 미룰 수 있었어요. 굳이 미루지 않고 그날 그 핑계로 일찍 퇴원을 한 거죠. 사실 요즘 사는 게 뭐랄까 되게 진아 씨랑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란 드라마를 보면서 그 세계관 안에서는 천국이 되게 되게 다르지 않아요. 그냥 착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의 느낌이지, 막 뭐 날아다니고 뭐 천사가 옆에 있고 뭐 이런 판타지를 그린 게 아니라 진짜 되게 현실적인 천국이랄까? <laughs> 그런 모습이어서, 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활도 천국이랑 다를 게 없구나라고 느껴질 만큼 그런 천국을 그리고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진아 씨랑 지금 우리는 사실 천국에 살고 있는 게 아닐까? 너무 사랑스러운 아기와 사랑스러운 동물들과 함께 집에 있는데 이거보다 더 천국 같은 공간이 있을까라는 말을 주고받은 적이 있었어요. 산이가 태어나기 전과 후의 차이일 수도 있는데 우리 둘만 있어도 행복하게 살 수는 있었을 것 같다. 재밌게 막 돌아다니면서. 근데 산이가 태어나서 더 천국 같은 느낌이 아닌가? 뭐 혹은 행복이 더해지고 이게 세상을 바라보는 게 더 천국처럼 된 건 아닌가? 라는 말을 주고받았거든요. 그러면서 한쪽 마음에선 너무 이런 천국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 우리 인생이 또 그렇게만 계속 가진 않잖아요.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 한 번쯤 이렇게 내리막길이 될 만한 뭔가 사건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그 사건이 이번에 살짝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런 이유에서의 사고라면 우리 식구 중에 그래도 제일 건강한 제가 당한 게 다행이지 않나 <laughs> 라고 위안을 삼아 봅니다. 집안에 민폐를 저질러 놓고 한다는 소리가 <laughs> 한다는 핑계거리가 <laughs> 집안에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그 대표가 저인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다행인 거는 당장 지금 하고 있는 작품은 없어서 이게 외부까지 피해를 끼칠 일은 없어요, 지금. 왜냐면 진아 씨는 지금 작품 두세 개 지금 맞물려 있어서 몸 관리를 진짜 엄청 철저하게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배우들은 그래요. 작품이 걸려 있으면 더 몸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게 한 사람만 하는 작업이 아니니까, 나 때문에 여러 사람이 피해 볼 수 있는 상황도 생기니까. 들어오는 작품들이 있는데 들어오는 작품들을 우리 매니저님이 조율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저는 이것저것 뭐 생각할 게 없이 재활에만 집중해서 민폐 안 끼칠 수 있는 상황으로 돌아가는 게 목표입니다. 재활은 무조건 100%, 200% 할 수 있어요. 제 의지는 지금 200%이기 때문에 그거는 걱정 안 합니다. 다시 링 위에 설 거고, 복싱 다시 할 거고, 달리기도 할 거고, 다 할 겁니다. 등산도 하고 다 예전처럼 다시 할 겁니다. 다들 이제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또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터푸라이프 레디 액션! 곽배우 허배우 웃음이 팡팡, 산이는 신나서 춤추고 있네. 강아지 코코는 곁에서 함께하고 아리바리 당코 고양이들 양양양. 터푸라이프 모두 함께 사랑이 가득한 우리 가족, 매일매일 즐겁게 행복한 시간 터푸라이프.
안 하네. 곽산,
곽배우와 허배우 티키타카, 서로의 재치로 신나는 대화, 모두 함께라서 더욱 즐거워. 일곱 식구의 사랑이 넘쳐 터푸라이프. 모두 함께 사랑이 가득한 우리 가족, 매일매일 즐겁게 행복한 시간 터푸라이프.
추워? 산아, 추워? 오도도도도 했어? 첨벙첨벙 했어?
우리는 터푸라이프 레디 액션!
거기서 물에서
응, 계곡에서 놀았지.
계곡에서 첨벙첨벙 했어?
이거 계곡 돌이니까 갖다 주자, 여기.
어, 차에 던지지 마라 또.
자기 놔두자, 다시.
기스난다.